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SamMool Church 김현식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7편 2절 말씀입니다. 나의 판단을 주 앞에서 내시며 주의 눈은 공평함을 살피소서. 신앙을 가진 이들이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판단이 언제나 옳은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으로 주님과의 동행으로 말미암는 이러한 기준은 중요한 사안이 되고 있습니다. 홀로 가는 것과 동행하는 것, 그래서 이 둘의 차이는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의 차이로 나타나게 됩니다. 혼자서 하는 일에는 언제나 볼 수 없는 영역이 생기게 되므로 주님의 도우심은 더 나은 길, 더 온전한 길, 더 견고한 길이 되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묻기도 하고 확인도 하며 그렇게 인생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참으로 옳은 길이 됩니다. 나의 판단이 주 앞에서 나타나는 것, 주님으로 인하여 나의 것이 온전해지는 것, 신앙의 길은 이처럼 주님의 돌아보심으로 인해 더욱 온전해지고 안전함을 얻게 됩니다. 우리 자신에게 이미 익숙해져 버린 일이라 하더라도 주님으로 인해 다시금 걷게 된다면 그 길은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길이 됩니다. 주님의 돌아보심은 이처럼 인생을 새롭게 만들어줍니다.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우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는 일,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나는 귀한 기도로 시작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린아이처럼 그저 오라 하시네. 나를 잡아주시네. 주의 강한 손으로 어린아이처럼 그저 오라 하시네. 나를 잡아주시네. 주의 강한 손으로 잡아주시네. 할렐루야. 거룩한 주님 잡아주시네. 할렐루야. 거룩한 주님. 나 가난한 마음으로 주께 가기만 하면 도우리라. 주가 말씀하셨네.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거룩한 주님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거룩한 주님. 내가 죽어야만 많은 열매 맺히리. 주와 함께 못 박혀 나 다시 살리라. 다시 살리라. 할렐루야. 거룩한 주님 다시 살리라. 할렐루야. 거룩한 주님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거룩한 주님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거룩한 주님.